엑셀로 파일 목록을 만들고 해당 파일 이름을 클릭할 때 이 파일이 바로 열리는 그러한 매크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만들어진 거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. 버튼을 클릭하면 내가 원하는 디렉토리를 선택하는 창이 뜨고요. 확인을 치면 백오십 개 파일 리스트 검색 완료 창이 뜨고요. 확인을 누르겠습니다. 파일 목록이라는 시트에 만들어졌죠. 어, 내용을 좀 줄이면 이쪽에 파일의 디렉토리와 파일명, 파일명, 수정한 날짜가 나옵니다. 이쪽의 내용을 어, 하이퍼링크가 걸려 있는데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 파일이 예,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열렸으면 해당 파일이 열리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매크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기에서 매크로, 매크로 보기. 새롭게 만들 때는 이제 만들기를 하면 되고요. 어, 이미 만들어졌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크로가 이렇게 있습니다. file list라는 매크로. 밑에 서브 함수를 두 개 쓰고 있는데 서브 함수도 나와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파워포인트로 내용을 가져왔는데요. 먼저 file list라는 메인 함수입니다. 메인 매크로인데요. 여기에서 파일 dialog를 어, 만나면 이게 이제 그 디렉토리를 선택하는 창이 뜨고요. 여기서 확인을 치게 되면 fpath라는 그 변수에 그, 그 파일의 디렉토리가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워크시트를 파일 목록이라는 워크시트를 선택하고 그 워크시트 내에서 에이원에서 씨원, 에이원에서 씨원 요 여기에 파일명과 수정한 날짜 등을 어, 입력하게 됩니다. 그리고 range 에이원부터 해서 쭉 이 내용을 만나면 요 하단에 에, 내용들을 클리어하게 됩니다. 이쪽 부분에 이제 파일 목록이 들어가야 되니까 에, 클리어하는 내용이 되고요. 그 다음에는 get file list 해가지고 어, 파일들을 하나씩 가져와서 보여주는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그 serve dir find라는 어, 서브 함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만나면 에, 그 하위의 디렉토리들을 가져오게 되고요. 전체 다 돌고 나서 몇 개 파일 리스트 검색 완료라는 이런 창이 뜨게 되겠습니다.
다음 화면에서는 어, sub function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Sub dir find. 이 find는 어, 서브 폴더에 있는 에, 서브 폴더에 있는 폴더들을 다 가져와서 에, 그 서브 폴더에 있는 파일의 개수가 파일이 있다면 그 파일에 대한 에, 각각에 대해서 get file list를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 Get file list 이런 함수가 되고요. 그리고 요것이 이제 다 끝나게 되면 다시 어, 서브 폴더에 또 다른 서브 폴더가 있는지를 확인해서 다시 있다면 자기 자신 다시 부르는 어, 이런 그 패턴이 되고요. 실질적으로 파일 하나하나에 대해서 정보를 쓰는 get file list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보면 어, save dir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cells하고 요 이제 뒤에 이제 어, 내용들을 쓰게 되는데 요 부분은 이 에이원 여기에 A열에서 A열에서 데이터가 채워진 것 제일 마지막까지 와서 그 다음 내가 쓸 수 있는 빈 공간, 데이터가 채워진 그 이후에 첫 행을 이제 선택하게 됩니다. 여기다가 save dir hyperlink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에, 예, 이 부분에다가 에, 파일의 full name, path하고 file name을 합친 그 값을 여기다 적어 주게 되는데 거기 주게 주, 주고 어, 주어지는데 address로 해가지고 어, 그 파일에 실제 위치하는 디렉토리와 파일 full 내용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offset을 만나서 만나면 한, 하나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. A열 오른쪽 하나에는 B열, B열에는 file name이 들어가고 두 번째 에, 쪽은 file date time 해가지고 수정한 날짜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file name이 전부 다 아, 만날 때까지 루프 문을 돌고 마지막으로 A열에서 C열까지를 auto fit 해가지고 그 간격을 조정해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. 본 소스는 에, 영상 조회수 옆에 더보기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클릭하게 되면 그게 이 소스를 전부 넣어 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엑셀로 가서 그러면 이 매크로를 매크로가 지정이 됐고 여기서 클릭을 하게 되면 예, 해당 매크로가 실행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파일을 선택하고 아까처럼 파일을 선택하고 그 내가 원하는 디렉토리를 선택하고 확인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것이 보입니다. 아, 이상입니다.